자, 제가 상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잘 느끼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음.
자, 보면 보통 다운 블로우가 어려우신 분들은 대부분 많이 올려치시고, 그다음에 어, 손목 각도만 너무 또 신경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인아웃 궤도가 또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쪽에 많이 치우쳐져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자, 그런데 자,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클럽 있죠. 칠 번 아이언 정도 되는 클럽으로 어깨에 이렇게 걸쳐놔 주세요. 자, 그랬었을 때 오른쪽 헤드는요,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게 해주시고요. 자, 자연스럽게 백스윙 간 다음에 다운스윙을 이렇게 한번 몸의 동작을 진행을 해주실 텐데, 이때 보통 다운 블로우가 어려우신 분들은 몸의 동작이 이렇게 나옵니다.
음.
자, 지금 보시면 헤드가 밑으로 떨어져 있고 정면을 보고 있죠.
네. 음.
네, 보통 이 인아웃을 하시려고 백스윙 간 다음에 다운스윙 때 오른쪽 허리를 이렇게 넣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음.
자, 그러면 자연적으로 왼쪽 어깨는 올라가고 나의 이 상체는 올려치기가 편한 스윙으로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올바른 상체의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후에 이 페이스 면이 공 쪽으로 향하게 되어야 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까랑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다르죠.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타겟 쪽을 보는 느낌.
그쵸.
음.
그리고 이 헤드가 공 쪽으로 오면서 왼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빠지고, 그쵸.
음.
오른쪽 어깨는 또 자연스럽게 공 앞에 위치해 있으면서 내가 다운 블로우를 편안하게 치기 위한 상체로 네, 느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음. 네.
근데 지금 아마 보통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하셨었을 때 나는 이게 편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됐었을 때는 지금 얼리 익스텐션, 그쵸?
음.
척추각도 다 펴지고 좀 뭔가 인아웃으로 다 올려치는 듯한 스윙에 대한 느낌이 많이 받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대로 헤드면이 공 쪽으로, 그 다음에 타겟 쪽으로 다 바라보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척추각도 유지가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왼쪽 허-, 어깨의 회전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조금 더 원활하게 팔로우스루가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음.
공을 한번 치면서 시범을 보여주시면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가 궁금한 건 몸의 움직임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음.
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살려서 아이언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good shot.
Good shot.
이게 바로 아마추어 골퍼들이 원하는 스윙인데 이제 클럽 페이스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걸 좀 손으로 접목을 시켜서 생각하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울까요?
네. 어, 정말 예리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네.
자, 저희 아까 봤었을 때 이 헤드 페이스 면을 가지고 저희가 좀 봤었잖아요.
음.
길을. 그걸 똑같이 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어, 손.
자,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 자, 이 손바닥이 아까 저희 봤던 페이스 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서 다운스윙 하실 때, 자, 잘못된 동작을 하시거나 올려치기 편한 손바닥의 모양은 이렇게 떨어지죠. 그쵸?
음.
음.
이제 오른쪽 허리가 또 접히고 왼 오른쪽에 페이스 면은 떨어지고 정면을 보는 지금 그 동작이 나오고, 나오고 있는데요.
네.
자, 그게 아니고 백스윙 간 다음에 저희 아까 페이스 면대로, 그쵸?
음.
음.
바닥을 보고 좀 더 지나왔었을 때는 타겟을 보는 듯한 느낌의 오른쪽 손목을 하시면 정말 편안하게 그리고 좀 더 쉽게 다운 블로우를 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이 손바닥에 대한 느낌을 좀 보면서 제 스윙을 봐주시면 더 이해가 빨리 되실 것 같아요.
네. 어, good shot.
Good shot.
이렇게 상체와 그리고 이 손바닥의 면으로 조금 더 쉽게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는 법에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시청자분들 어렵지 않으시니까요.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 좋은 손맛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